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김농밀이에요. 술 먹는 뭐 어떻게 말씀을 드려야지? 술 먹는 컨텐츠인데 술 먹고 싶어서 제가 하자 했어요. <laughs> 근데 제가 오늘 8시까지 술을 먹고 5시간 자고 씻고 머리까지는 그래도 하고 나왔습니다. 촬영이니까. 그러니까 사실 이 컨텐츠에 대해서 얘기를 다시 해보자면은 뭐 노포나 이쪽을 좀 찾아다닐 것 같아요. 그래서 뭐 혹시 뭐 여러분들 아시는 거나 찐 노포 있잖아요. 약간 바로 소주 생각나는. 사실 제가 아는 데는 별로 없는데 여러분들이 말씀해 주시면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름을 생각해놨는데 노포 김농밀 어떠세요? 그 노포랑 그 노포. 예. 하여튼 저는 뭐 하긴 했는데 예, 하여튼 <laughs> 그렇게 생각을 해놨는데 하여튼 여기는 어디냐면요, 여기는 삼각지역의 원대구탕이라는 데고 여기가 되게 오래된 데예요. 아는 형 통해서 알게 돼서 여기를 처음 술을 먹었는데 너무 대구탕이 진짜 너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바로 소주를 각 먹고 공깃밥 두 공기 먹고 볶음밥까지. 진짜 개맛있네요 여기. 또 여기 오시면 시키셔야 될 게 일단 대구탕 기본, 그 대구 튀김이 별미입니다.
튀김.
볶음밥도 꼭 드셔야 되고요. 미나리는 꼭 추가해서 여러분.
저희 꼭 먹으라고 이렇게 순서도 있더라고.
아예 이렇게 딱 이렇게 드시면 네. 미나리 꼭 추가해 드십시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와, 이거 몇 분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보통 끓기 시작하면 보통 <laughs> 저희가 해드려요.
<laughs> 아 네네 알겠습니다.
친구 아니야?
네, 친구인데. 하여튼 이게 아가미 뭐죠 이게?
짠맛 추가.
이게 또 너무
아가미 젓갈김치.
오.
진짜로 진짜 맛있어. 대구탕 익기 전에 원래 이거랑 밥 한 공기를 먹는 거예요. 피디님, 혜린 피디님 드셔보세요.
에.
맛있죠?
음,
오.
네. 진짜 억텐이 아니라니까?
오.
좆대요.
졸라 맛있어.
진짜 좆대요.
먹어봐야지.
끓이는데?
나 참이슬 한 병만. 아유, 이거 안 되겠다. 8시까지 술을 먹었는데 진짜 못 참아. 여기 너무 맛있어. 참을 수가 있어야지 이거는. 와.
아, 8시까지 먹고 어떻게 또 먹냐, 술을?
그러니까요.
아,
야채부터 드셔야 되고요. 살이랑 내장은 익히신 다음에 국물이 오래 끓일수록 좀 뽀얘지니까 그때 먹는 게 더 맛있어요.
아, 알겠어.
동남아 식당 가면은 이런 소스들 자기가 배합해서 먹는 건데 저는 저만의 또 그 느낌이 있어요. 일단 기본 베이스 간장. 네, 이 정도. 여자는 또 이 중요해요. 여자 중요해요. 여자. 또 근데 식초를 조금 떨어뜨려 주는 게 맛이 확 살기 때문에 후추를 후추추추 <laughs> 후추추추.
짜증나.
아니 술이 덜 깼나봐요. 죄송해요.
인스타에 무물 한번 올려볼까요?
아, 근데 제가 원래 무물 이런 걸 잘 안 해요.
좋아요? 오, 몇 개 정도 왔어요, 그때?
예. 그때 뭐 많이 왔죠. 예.
오.
어,
이 시간대는 또 모르겠네. 맨날 저녁에 올리고 하니까. 네. 이렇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날이 너무 좋아요 이제.
음.
아, 저희 또 뭐 한강도 뭐 한강 데이트 촬영 뭐 약간 여친 시점 어때?
네.
혜린 PD님 손 이렇게 이렇게 뭔 느낌인지 아시죠? 약간 요런 느낌. 얘를 덜어서 미네리랑 이렇게 에리 미네리.
아, 또 시청자분들 안 드렸네. 아씨. 아, 이런 실수를. 아씨. 한입 하세요. 아씨. 자, 시청자 여러분들도 짠.
오늘 한번 얼마나 왔는지 체크만 해볼까요?
아, 한번 볼까요? 한번 볼까요?
많이 왔으면은 하고.
오늘 확인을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서 어디서 확인하는 거죠?
이거 DM으로 오던데.
DM으로.
아, DM으로 와요?
응.
응.
아, 이거 렉이에요, 렉. 아니, 이거 뭐 클릭해야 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DM으로 안 오던데? 아, 올리면 온다, 이렇게. 저랑 결혼할 의향이 있는지 궁금하네요. 예.
여자분이세요?
그러지 않을까요? 아, 확인해볼게요.
한번 물어보자.
잠깐만. 교복 입고 계신 것 같은데, 잠깐만.
딸랑딸랑.
<laughs> 어허, 어허.
아,
안 돼요. 왜냐면 제가 큰일 납니다. <laughs> 제가 큰일 납니다. 자, 보자. 새로 좋아해요. 예. 이게 약간 치킨을 먹더라도 제로 콜라 아시죠? 그런 느낌이에요, 사실. 뭐 새로우면 뭐 무가당이라고 하니까. 근데 진로도 요즘 리뉴얼 된 거 아시죠?
뭐 있던데 이름 뭐였지?
잘 되면 또 해줄 수 있다. 그러니까 미리 이렇게 깔아놓고. 응. 가사나 까먹지 마라. 너는 씨발 박제야. 개새끼야. 넌 박제다. 이 새끼 이거 비공개야, 이 공개야. 확인만 할게요. 와, 이 개새끼. 7살 연하 어때요? 아까도 말씀드렸어요. 안 돼요.
인기 많네.
사실 그런 인기가, 그러니까 저는 길을 가고 어디 뭐 술을 마시러 가거나 이러면은 남자분들만 알아봐. 아, 자, 한 잔해요 이거. 아, 그러니까 뭐 감사해요, 감사한데 근데 이게 아무 그 내용이 없다는 거죠. 왜냐면 제가 행복하지 않으니까.
말 잘해야 되는데?
예, 그러니까 킬각이 또 날카롭게 섰네. 여기까지 칼이 들어왔는데 감사한데 알잖아, 씨발 알잖아요. 예?
남자 팬들한테 한마디 해줘 그럼.
그 감사해요. 음악 들어주시고 감사한데 남자 팬들도 사실 저한테 그렇게 그런 유대관계가 없어. 또 아티스트 대 팬으로 지내야 돼요. 알죠? 제 음악 들어주시고, 응. 저는 또 감사하고 이런 입장으로 지내는 거지. 왜냐면 이쪽도 안 좋아해. 이쪽도 저를 이게 보기 좋은 얼굴은 아니야. 응. 그래서 안 좋아해. 그것보다는 사실 그 여자 팬분들이 알아봐 주셨으면 좋겠다는 제 작은 바람? 오펜모 잠깐만요.
말해보세요.
아, 오늘 검정색이에요. 검정색. 아, 이거 왜 이거를 또 따면 베렌나루가 보이잖아요, 피디님. 아, 이거 제가 이거 보여드려야 되나? 그 아는 형 생일 파티여가지고 저희끼리 의리 게임을 한 거예요. 인원이 한 10명 됐나? 근데 아, 내가 졌네? 근데 이제 친구가 그러면 너 뭐 보여줄래?
응.
뭐 보여줄래? 그게 이거예요.
기대돼.
연습 안 했어요. 그러니까 제가 이거 저 트위터에 쳐보면 제로투도 있어요. 제로투. <laughs> 이거 왜 이 얘기를 왜 씨발 병신아. 아, 감사합니다 어머니.
네.
어머니가 미인이세요.
이것도 먹어본 적 있던 거야?
아, 당연하죠.
아니 이상이 있으면 이쪽으로 전기가 안 들어오니까.
이게 사실 프랜차이즈 가면 없어. 응. 안 가봐 뭐 없어요. 아, 어떻게 생선에서 이런 맛이 나지? 아, 볶음밥이에요? 뭐예요?
응.
오.
아, 오케이. 아, 딱 타이밍 너무 좋았다. 생선을 먹어야 돼. 진짜 맛있어 보여. 이제 볶음밥 저희 먹을 때 사실 식감 자체가 약간 볶음밥 눌렀을 때 그 바삭한 게 다잖아요. 이건 아니에요. 씹었을 때 약간 그 질겅? 어? 뭐지? 질겅? 어? 질겅. 맛있다. 색다른 식감을 돼요. 진짜로. 아, 이거 구시대의 방법이긴 한데.
와.
내가 이게 또 먹고 싶어.
질겅 뭐지? 질겅 뭐지? 맛있다.
슬슬 마무리 지어줘.
예. <laughs> 자, 오늘 왔던 곳 아까 뭐라고? 원대구탕이죠. 자, 여기 오셔서 꼭 시켜야 될 거 대구탕 기본이죠. 저는 지리는 별로 안 좋아해요. 왜냐면 소주는 빨간 국물이야. 아시죠? 대구탕 하나 시키시고 황태 회무침 and 대구튀김. 두 분이서 오실 거면은 대구탕만 드셔도 돼. 소주는 안 시키시려면 안 시켜도 되는데 안 시키실 수가 없을 거예요. 손가락질해서 미안. 응. 하여튼 삼각지 원대구탕 이었습니다. 김농밀의 농밀한세상 끝!